얘들아, 안녕. 오늘은 원포인트그래머 스타터2 세 번째 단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유닛 3, 유닛 3에서는요, 형용사와 부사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 텐데요. 오늘은 형용사와 부사 중에서 첫 번째 형용사의 종류와 두 번째 형용사가 be동사 뒤에 올 때 어떻게 쓰여지는지 규칙 1번, 2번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해 볼게요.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첫 번째 설명 그림이 하나 나오죠. 여기서 보면 그림을 보고 서로 반대되는 낱말을 한번 찾아보세요 라고 했어요. 예를 들면 크다, 작다, 짧다, 길다, 행복하다, 슬프다, 젊다, 늙다. 자, 젊은과 늙은 이렇게 반대되는 친구들끼리 단어를 한번 묶어봤는데요. 우리가 여기 있는 것처럼 이런 위에 있는 단어들을 모두 형용사라고 하는 친구들이에요. 꾸며주는 말들인데요. 이 형용사는 사람이나 사물의 모양이나 어떤 감정, 그 다음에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형용사는 be동사 뒤에 와서 주어를 어떻다라고 설명하거나 명사라고 하는 친구들 앞에 와서 그 명사가 어떤지, 예를 들면은 코끼리는 코끼리인데 큰 코끼리, 이런 식으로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자, 이런 보기들 한번 읽어보시면 되시고요. 뒤에서 부사 내용까지 여기서 한번 오늘 형용사 부사 내용에서 오늘 형용사 앞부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형용사의 종류인데요. 형용사라고 하는 친구 꾸며주는 말이었죠. 이제 우리는 형용사에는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한번 공부해 볼게요. 꾸며주는 말이다 라고 하는 거 한 번 더 기억해 주세요. 형용사는 꾸며주는 말인데요. 여러 가지를 꾸며줄 겁니다. 첫 번째로 크기나 외모를 나타내는 형용사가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크다라고 할 때 있죠. 큰이라고 하는 big, 작은이라고 하는 small, 긴이라고 하는 long, 뚱뚱한이라고 하는 fat, 키가 큰 tall. 얘네들이 바로 형용사 친구들인데요. 우리가 형용사로 만들 때는 해석했을 때 뭐뭐 뭐뭐 한, 자, 이렇게 니은 받침으로 끝난다 그랬죠. 뜻이 큰, 작은, 긴, 뚱뚱한, 키가 큰. 자, 요렇게 의미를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Big, small, long, fat, tall. 이 친구들이 바로 형용사 친구인데 크기나 외모 나타내는 친구였고요. 두 번째 볼게요. 성질이나 상태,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냐면 빠른이라고 하는 fast, 느린 slow, 새로운 new, 나이 든, 오래된이라고 하는 old, 좋은 good, 나쁜 bad, 행복한 happy, 슬픈 sad. 이 친구들이 바로 성질이나 상태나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 친구들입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어떤 형용사가 또 있냐면 날씨, 색깔, 숫자 나타내주는 친구들이 바로 형용사 친구들이 또 있는데요. 어떤 친구들이냐면 더운, 날씨가 더워 라고 할 때 더운 hot. 날씨가 너무 반대로 추워, 추운이라고 할 때 cold. 시원한 날씨 나타낼 때 쓰는 cool, 따뜻한 봄 날씨 나타낼 때 warm, 검은색의 black, 흰색의 white, 한 개의 one, 두 개의 two, 이렇게 숫자 나타내는 거 어떤 것들이 있을 텐데 한 개가 있는지 두 개가 있는지 추운지 따뜻한지 검은색인지 흰색인지 이렇게 꾸며주는 친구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의 종류로 크게 나눠볼 수 있는데요. 이 형용사 친구들 특징 잘 생각해서 얘네들이 아, 이렇게 꾸며줄 때 쓰는 말들이 이런 것들이 있구나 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뭐의, 뭐뭐한, 그리고 니은 받침 끝나는 친구들이 있었죠. 그래서 이 친구들 꼭 기억해서 형용사의 뜻 한 번 더 살며시 기억하고 뒤에 문제 연결해서 한번 풀어볼게요. 자, check up A번입니다. 그림에 알맞은 형용사를 골라 동그라미 하세요 라고 했죠. 형용사 찾아볼게요. 화살표 표시 방향 잘 보시고 짧고 길고 되겠죠. 이 친구는 긴 걸 찾아야 되니까 바로 long 찾아주시고요. 두 번째, 키가 작고 키가 크죠. 키가 큰 tall. 그 다음 친구는 예쁜데 이 친구 못생겼어요. 그러면 예쁜 친구 cute. 어우, 깨끗한데 더럽다. 또는 자, 새 건데 이 친구는 오래된 낡은 거예요. 오래된 낡은 old. 다섯 번째, 웃고 있는데 이 친구는 눈물 흘리고 슬퍼요. 슬픈 sad. 그 다음에는 바람이 불고 있는데 여기는 비가 오네요. 바람 불고 있다. 바람이 부는 windy. 그 다음 일곱 번째 그림 보면요. 비행기는 빠르고요. 자전거는 느리죠. 두 개를 비교하자면 비행기가 더 빠르기 때문에 빠른 fast 되겠습니다. 뚱뚱한, 날씬한. 자, 뚱뚱한 친구 체크되어 있으니까 뚱뚱한 fat 되겠죠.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쉽죠? 그러면 다음 넘어갑니다. 다음 형용사의 종류에 해당하는 말을 빈칸에 찾아 쓰십시오. 형용사의 종류 구분하기 들어가 봅시다. 보기 안에 네모에 단어들이 이렇게 쭉 형용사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 형용사들을 색깔과 크기, 외모, 상태나 감정, 날씨에 따라서 네 가지로 한번 분류를 시켜볼게요. 첫 번째, 색깔 가봅시다. 색깔인 친구들 뭐가 있었더라? 빨간색부터 나오네요. Red, blue, green, yellow. 이 친구들 색깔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 크기, 외모 나타내는 거 가볼게요. 뚱뚱한, fat, 날씬한, Thin. 자, 작은, small, 못생긴, ugly 되겠죠. 그 다음 가봅시다. 상태나 감정을 나타낼게요. 상태 새 건지 헌 건지 오래된 건지 낡은 건지, 자, 이런 거 있었죠. 상태나 감정, new, 아픈, 지금 몸이 아픈 상태야, 건강한 상태야 할 수 있겠죠. sick. 그 다음 배가 고픈, hungry, 화가 난, angry. 자, 요런 상태나 감정 나타내는 친구들이 있었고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날씨 나타내는 거, 시원한, cool, 따뜻한, warm, 비가 오는, 비가 내리는, rainy, 눈이 내리는, 눈이 오는, snowy 되겠죠. 요렇게 나타내 주시면 구분 잘 할 수 있겠죠. 자, 요거는 넘어가서 그 다음 다음 문제 본격적으로 한번 풀어봅시다. 다음 그림에서 알맞은 문장을 골라 동그라미 하십시오. 짧고 길고 이랬을 때 그것은 짧다라고 하는 문장 찾아볼게요. It is short. 자, short. 우리 short, 짧은 이라고 하는 걸 선택해야겠죠. long은 반대로 길다라는 거죠. 두 번째, 공이 두 개가 있는데요. 농구공보다 야구공이 더 작아요. 작은. 자, 그래서 그 공은 작다라고 해봅시다. 그 공은 작다. The ball is small 해야 되겠죠. The ball is small. 작은. 세 번째, 토끼와 거북이가 있는데 거북이를 한번 봐주세요. 토끼에 비해서 거북이는 어때요? 느리죠. 그래서 the turtle is slow. 거북이는 느리다. slow. 네 번째, 춥고 덥고 이 친구는 되게 더워하고 있죠. 그래서 날씨가 너무 더워. It's hot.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잘 따라오고 있나요? 자, 이렇게 형용사의 종류에 대해서 구분하는 거 찾아보기 해봤고요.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형용사가 이제 be동사 뒤에 왔을 때 어떻게 쓰여지는지 한번 본격적으로 내용으로 한번 문장으로 들어가 볼게요. Be동사 일단 뭐였죠, 얘들아? Be동사가 뭐니? Be동사, 아, be동사는 be가 아니죠. Be동사 세 개 한번 얘기해 볼까요? Be동사는 am, are, is라고 하는 친구들 기억납니까? 그래서 am, are, is라고 하는 be동사에다가 뒤에 형용사가 붙어 올 텐데요. 그렇게 하면 이 형용사가 앞에 오는 주어를 꾸며서 주어가 뭐뭐 하다라는 뜻으로 꾸며줍니다. 그래서 주어의 성질이나 상태를 자세하게 설명해 주는데요. 예를 들어서 내 모자는 빨간색이다 라고 한번 해봅시다. My cap, 내 모자가 있는데요. 모자가 어떻다? 빨갛다 라는 거야. My cap is red. 내 모자 빨간색이야. 그래서 자, 뭐가 빨간색이다? 내 모자가 빨갛다 라고 이렇게 뒤에서 꾸며줍니다. 뭔가 더 설명해주고 있죠. 두 번째, 자, 네 모자는 파란색이야. Your cap is blue 라고 했죠. 자, 네 모자는 파란색이네 라고 그래서 your cap is blue 라고 이렇게 뒤에서 꾸며줍니다. Be동사라고 하는 친구 is가 들어갔죠? is 뒤에 와서 형용사가 꾸며준다라는 거.
이렇게 쓰여지는 게 바로 형용사가 be동사 뒤에 올 때 꾸며주는 자, 형식인데요. 그러면 문제로 한번 가볼게요. 그림에 알맞은 형용사를 골라 동그라미 하세요. The dogs are, 그 개들은 못생겼어. 너무 못생겼어. 자, ugly 선택해 주셔야겠죠? The dogs are ugly. 그 다음 옆에 문장 볼게요. 선생님 몇 문제만 추렸습니다. 자, 그 다음 거북이들이 두 마리가 있는데요. 거북이 두 마리, turtles are, 거북이들은 느리다, slow. be동사 are, 그 다음에 be동사 are, 이거 마찬가지로 be동사 뒤에 와서 꾸며주죠. 그 다음 세 번째 볼게요. My socks are, 내 양말들이 어떻다고요? 오렌지색이다 라고 해서 be동사 뒤에서 오렌지색이라고 하고 꾸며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 보면 my backpack is, 내 가방인데요. 내 백팩은, 자, 내 배낭이죠. 백팩, 뒤로 매는 가방이 백팩이거든요. 내 백팩은 빨간색이야 라고 해서 be동사 뒤에 와서 꾸며주고요. 이 빨간색이라고 하는 거는 앞에 있는 주어, 자, 이렇게 앞에 있는 친구들을 꾸며주는 거니까 연관시켜 주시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밑에 다섯 번째라고 되어 있는 부분 볼게요. She is, 그녀는, 이씨, 자, 화가 나 있죠. 매우 화가 났어요. Angry. She is angry. 자, angry는 angry인데 어떻게? 그녀가 화가 났죠. 주어를 꾸며주고요. 여섯 번째 보면 his nose is, 그의 코는요, 길다. Long. 피노키오. 피노키오의 코가 길죠. 그래서 be동사 뒤에 써서 앞에 있는 주어를 꾸며줍니다. 이렇게 따라오고요. 그 다음 B번 봅시다. 괄호 안에서 알맞은 말을 고르세요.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그림 잘 보시고요. She is, 그녀는 아파요. Sick. He is, 배가 고프죠. 햄버거 떠올리고 있죠. 꼬르륵 꼬르륵 하나 봐. He is hungry. Number three. This balloon is, 자, 이 풍선은 무슨 색? 노란색이야 라고 마지막에 꾸며주고요. 어떤 상태 나타내죠. The that balloons is, 자, 이 풍선은 노란색이고요. 저 풍선은 빨간색입니다 라고 했죠. This balloon is yellow. That balloon is red. His computer is, 5번에 보니까 컴퓨터 반짝반짝 새 거네요. His computer, 자, his computer is new, 새 겁니다. 마지막에 her brother is, 그녀의, 자, <laughs> 남동생 또는 오빠겠죠. 남자 형제가 handsome. 와, 그녀의 남동생은 잘생겼네요. handsome. 이렇게 꾸며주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she가, 그녀가 아프고요. 그는 배고프고요. 이 풍선은 노란색, 저 풍선은 빨간색, 그의 컴퓨터는 새 거고요. 그의 남동생은, 자, 그녀의 남동생은 잘생겼다. 이렇게 수식해줍니다. 꾸며주는 거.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가서 빈칸에 서로 반대 관계의 형용사, 반대되는 형용사를 한번 골라서 써볼게요.
첫 번째, 자, 하기 전에 위에 있는 단어들 한번 살펴볼게요. 잠깐. Thin, 날씬한, 우리 야윈이란 뜻이죠. Thin, fat은 반대로 fat, 뚱뚱한, 살찐 뚱뚱한, good, 좋은, bad, 나쁜, old, 오래된, 낡은, new, 새 거지, 새로운. 자, short, 짧은, tall, 키가 큰 되겠습니다. Number one, the boy is fat. The boy is fat. 두 번째, the girl is thin. 뚱뚱하고 날씬하고 반대되죠. 요렇게 요렇게 연결되겠습니다. 그러면 네, 세 번째 볼게요. They are, 그들은 사이가 좋네요. They are good. They are bad. 막 싸우고 있죠. 다섯 번째, my bike is, 내 자전거 새 거예요. New. 여섯 번째, your bike is old. 아이고, 네 자전거는 다 낡아버렸네. Number seven, 7번 볼게요. This is tall. 이것은 키가 큰 나무네요. 이거는 키가 크다. That is short. 저것은 키가 작다. 이렇게 나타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얘들아? 그래서 오늘 배웠던 내용 한 번 더 잘 기억하면서 풀어주시면 되겠는데요. 앞에 형용사의 종류 나와 있던 거 있었죠. 이 부분 한 번 더 자세히 봐주세요. 선생님 나중에 질문할 거예요. 형용사의 종류에 대해서 어떻게 나타내는지 해석이랑 단어랑 같이 한번 잘 기억해 주세요. 그럼 오늘은